먼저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질문 하나를 드리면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딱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시겠다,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마음에 이 한 가지 소원을 어떤 것을 요구하시겠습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질문에 대해 저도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해보는데 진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괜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괜히 진짜 이루어지는 것 마냥 이 얼굴에 웃음이 피는 제 모습을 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시간을 끌고 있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여러분은 하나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겠습니까? 반대로 저는 어떤 것을 요구하였을 것 같나요? <laughs> 이 질문을 드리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제가 여기까지 올라오면서까지도 아직 마음의 선택지가 너무 많아 고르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 질문을 중심으로 한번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다음과 같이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아멘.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요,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에 어김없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은 매일 하루 3번 기도를 반드시 해야 하는 의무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유대인의 이 시간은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과 조금 다릅니다. 유대인의 시간에 이 6시간을 더해야 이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이 나오는데요. 즉 제9시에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라는 것은요, 오늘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오후 3시에 기도하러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올라가면서 누구를 만나게 되죠? 사도행전 3장 2절의 말씀에서 이 사람을 만나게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 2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아멘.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 베드로와 요한이 누구를 만나게 되었습니까? 미문이라는 성전 문 앞에 날마다 와 있는 어떤 한 사람을 만나는데요. 이 사람은요, 특징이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다라는 것은요, 태아 때부터 선천적으로 어떠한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을 가족이나 친척 아니면 그 친구나 그 이웃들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언급하면서 데리고 왔다라고 말해주고 있지는 않지만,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날마다 이 사람을 누군가가 항상 성전 미문 앞에 데리고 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이 성전 미문 앞에서 무엇을 하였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처럼 기도하러 오지 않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처럼 예배 드리러 온 것이 아닙니다. 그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 성전 미문이라는 곳을 자리 잡고 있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이 구걸하는 장소가 어디였다고요? 성전 미문이었습니다. 성전 미문은 금과 청동 장식물로 이루어진 문인데요. 말 그대로 아름다울 미자를 사용한 그 아름다운 문을 미문이라고 합니다. 성전의 이미지를 사진을 한번 보시면요, 미문이라는 것은 잘 안 보이시지만 이방인의 뜰에서 그리고 여인의 뜰로 들어가는 성전 동편에 위치하는 출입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 대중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일반인들이 출입하는 그런 문을 이 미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당시의 성전은요, 아무나 출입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연희교회 본당에 어떻게 들어오셨습니까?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연희교회 이 자리, 이 본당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먼저 저기 앞에 있는 세븐일레븐 편의점에 있는 길에서부터 교회 마당으로 진입해야 하고요. 그리고 교회 마당에 들어와서는 이제 저기 앞에 있는 계단을 올라와야 합니다. 그리고 올라오고 나서는 유리문을 열고 또 로비에 들어오고, 그리고 로비에 있는 저기 우리 나무로 된 문을 열고 들어와야 이 본당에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연희교회 본당이라는 곳을 오기까지 거쳐야 하는 각각의 이 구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전도 마찬가지인데요. 성전 안으로 들어오기까지 거쳐야 하는 각각의 구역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역마저도 들어오기 위해서는 어떤 자격의 조건이 있었습니다.
레위기 21장 17절과 18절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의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아멘. 이 이후에도 레위기 21장의 28절 이후에도 여러 가지의 종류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방인은 이방인의 뜰까지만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여인들은 여인들의 뜰까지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인공처럼 어떤 선천적인 장애를 가진 사람은 성전 미문 앞까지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인즉 성전 안까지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더욱더 제한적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 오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습니다. 이 사람이 성전 미문에 자리 잡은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성전 미문까지가 이 사람이 갈 수 있는 최선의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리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에 오후 3시에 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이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구걸하는데요. 이에 대한 베드로와 요한의 반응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3장 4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아멘. 이 베드로와 요한이 하는 말로 짐작하여 보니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고개를 숙인 채로 구걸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보라라고 말합니다. 이에 대한 앉은뱅이의 반응이 또 다음과 같은데요. 사도행전 3장 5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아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고개를 듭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베드로와 요한을 보는데요. 그런데 보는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이 사람이 고개를 들어 베드로와 요한을 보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에게 무언가를 얻기 위한 것이 가장 큰 목적이자 이유였던 것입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보통 아무런 말 없이 우리가 도와줍니다. 굳이 말을 하면서 도와주지 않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를 보라 라고 말했던 이 베드로, 이 요한의 말을 들은 이 사람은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도대체 얼마나 크고 많은 것을 주려고 굳이 말을 걸면서까지, 그리고 고개를 들어 우리를 보라 라고 하는지라는 희망을 가지고 그 희망이 가득 찬 마음으로 베드로와 요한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가 하는 말이 무엇이죠? 사도행전 3장 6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베드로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면 괜히 마음이 웅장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베드로가 오늘 했던 이 말은요, 이 문장은요, 저와 여러분처럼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명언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아름답고 멋지고 웅장한 말입니다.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 우리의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는데요. 죄송한 말이지만 만약 저와 여러분이 현재 하는 일이 잘 풀리지 않게 되었다라고 가정을 해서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앉은뱅이와 같이 같은 상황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연희교회 본당 저기 유리문 앞에 구걸하기 위해 앉아 있습니다. 거기까지만 출입할 수 있는 최선의 자리이고 최고의 명당입니다. 이때 베드로와 요한과 같은 김경태 목사님과 우리 이성헌 목사님이 기도하러 들어가는데요. 저와 여러분이 말합니다. 목사님, 한 푼만 주십시오. 한 푼만 주십시오. 그리고 베드로 같은 김경태 목사님이 본당 로비 유리문 앞에 구걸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보라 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희망을 가지고 고개를 들어 목사님들을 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같은 김경태 목사님이 하는 말이 나는 돈이 없다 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생각이 머릿속을 지나쳤습니까? 어떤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에 들었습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의 입장에서 과연 베드로의 말을 들은 이 사람은 베드로의 말이 명언처럼 들렸을까요? 고개를 들어서 보라고 했더니 고개를 들었습니다. 수치심을 감당하면서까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줄 것처럼 하더니 당당하게 나는 돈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놀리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22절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에 대한 정보 하나를 더 주는데요. 우리 사도행전 4장 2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의 나이가 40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이 사람은요, 무려 40년이라는 세월 동안 걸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걸어본 적이 없어서 우리처럼 걷는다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를 모를 것입니다. 평생을 이렇게 앉은 자로 살아왔기 때문에 자신이 걷게 될 것이라는 생각과 기대와 소망과 희망을 하지도 갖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걸을 것이라는 아무런 기대와 소망 없이 사람들이 출입하는 그 성전 미문 앞에서 어김없이 오늘 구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라도 하루하루 구걸하면서 그 돈을 벌어야, 돈을 받아야 생명을 연명할 수 있는 것이 이 앉은뱅이에게 있어서 당연한 삶이었고 최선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이 앉은뱅이에게 겨우 하루하루 생명을 연명할 수 있는 물질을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요? 겨우 하루하루 빌어먹고 사는 하루살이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에게, 그 앉은 자에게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베드로가 선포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 하루살이처럼 하루하루 겨우 구걸하여 삶을 연명하는 것과는 반대되는 삶을 그에게 선사하고 그에게 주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물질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끼니 해결할 수 있는 정도의 물질이거나 아니면 그보다 더한 물질을 모은다면, 우리가 받는다면 성공하고 뿌듯한 하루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베드로 요한이 추구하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물론 실제로 베드로와 요한에게 은과 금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대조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베드로에게, 요한에게 있다고 하는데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는 성전 미문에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하루하루 구걸하여 겨우 생명을 연명할 수 있는 물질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하루 굶지 않을 수 있는 물질이 필요하다는 것은 베드로와 요한 또한 너무나도 잘 알고 이해하고 공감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내면 깊은 곳에서 외치고 있는 그의 진짜 필요함은 다른 것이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그의 내면 깊은 곳에서 외치고 있는 진짜 필요를 주려고 했던 것이 바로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사도행전 3장 7절과 8절의 말씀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말하는데요. 우리 사도행전 3장 7절과 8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잡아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베드로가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하고 앉은뱅이의 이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그 순간 어떻게 되었습니까? 40년을 평생을 앉아있던 그 앉은뱅이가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찬송했다라면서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하나님의 말씀의 이야기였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베드로가 앉은뱅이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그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다라고 베드로가 말을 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부분을 살펴보고 말씀을 맺고자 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다는 것은 어떤 마법과 같은 주문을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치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어떤 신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베풀어지는 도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닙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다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했던 베드로가 말한 것은 어떤 마법과도 같은 주문을 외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다는 것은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름이라는 단어에 잠깐 집중하기를 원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이름이라고 하면 그 이름을 소유한 대상의 존재와 성품을 대표합니다. 예를 들어 민선교의 이름이라고 하면 지금 당장 민선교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내 눈앞에 없을지라도 민선교가 잘생겼다 라는 것을 <laughs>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는 민선교라는 이름을 통해 우리가 민선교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민선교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등 그 사람에 대해서 또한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계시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권위와 능력을 포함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그분의 모든 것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베드로가 선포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기에 정말 당당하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고 말했던 것이고, 그리고 이어서 내가 가진 이것을 내게 준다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만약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권위와 능력 등 이 모든 것을 배제하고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외쳤다면 이것은 마법과 같은 주문을 외친 것이고, 그리고 앉은뱅이의 발과 발목에 힘을 얻지 못했을 것이고, 그러나 이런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다는 것의 의미였고요. 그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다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된 이 앉은뱅이의 삶에서 우리가 이 의미를 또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는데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가 이 앉은뱅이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걷고 뛰게 되자 무슨 일을 하였다라고 합니까? 우리 사도행전 3장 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의 말씀입니다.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무려 40년입니다. 무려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앉아서만 생활했던 사람이 발과 발목에 힘을 얻습니다. 무언가 힘이 생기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걷고 뛰면서 성전 미문에서 이제는 성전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 바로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놀라운 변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40년이라는 긴 세월 평생 동안 걸어본 적이 없어서 심지어 이제는 이성적인 사고가 자리 잡은 다 큰 이 성인이 되었기에 그의 인생에 걷게 될 것이라는 기대와 소망은 진작에 포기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구걸하며 삶을 연명했던 것은 그에게 있어서 최선의 삶이었고 그것이 당연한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을 아시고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루살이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이 이유는, 목적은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함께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이 걷고 뛰게 되자 하나님을 찬양하였는데요. 왜 하나님을 찬양하였을까요? 그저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나게 되고 걷게 되고 뛰었기 때문이었을까요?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서 그것도 맞지만 그의 인생에 있어서 포기했던 걷게 될 것이라는 기대와 이 소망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리고 전혀 예상하지도 전혀 기대하지도 않았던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이 앉은뱅이가 오늘 경험했기 때문에 이 앉은뱅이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하여 성전 안으로 뛰어들어갔던 것입니다. 하루살이 같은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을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생명에 그의 인생 가운데 들어가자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이제는 다른 이에게 구걸하며 겨우 하루하루 버티는 인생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다라는 것의 의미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다음 문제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이 문제를 함께 풀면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를 준비했으니 마음에 이 준비를 단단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푸셔야만 이 예배를 마칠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추가로 이 문제를 맞추신 분에게는 제가 소정의 선물을 준비했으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오를 하시고요. 제가 준비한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0 더하기 1은 무엇입니까? 제가 정말 어려운 질문을 드렸죠. 무엇입니까? 1 누가 <laughs> 얘기했나요? 네, 견사님. 네, 나중에 저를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1 맞습니다. 그러나 사실 오늘 제가 준비한 원하는 답은 아닙니다. 제가 준비한 문제에 대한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0 더하기 1은 100입니다. 여기서 100은 완전하다는 최고의 뜻을 가진 100입니다. 사실 이 문제는요, 지금으로부터 약 9년, 10년 전에 기독교 내에서 이슈가 되었던 유명한 복음 광고였습니다. 숫자 0은요, 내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의 의미이고요. 그리고 숫자 1은 예수님 한 분입니다. 그리고 숫자 100은요, 충분합니다라는 의미를 가진 복음 메시지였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라고 정해보았는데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에게 있어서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는 것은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루하루 그저 굶지 않을 정도의 물질이었습니다. 조금 더 욕심을 내다면 이틀 정도의 분량의 식량이 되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정말 하루하루 굶지 않은 정도의 물질이면 충분했을까요? 채워도 채워도 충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반대로 베드로와 요한에게 있어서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는 것은 무슨 의미였겠습니까? 무엇이었겠습니까? 오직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겨우 하루하루 버티며 쳐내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위와 생명으로 겨우 하루하루를 쳐내는 인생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는 인생으로 변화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말씀을 시작하기에 앞서 드린 질문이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마음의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겠다라고 하시면 어떤 소원을 요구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조금 더 병행하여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계속해서 무엇으로 나의 빈잔을 채우고 계십니까? 혹여 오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와 같이 계속해서 은과 금으로 나의 빈잔을 채우기 위해 열심히지는 않습니까? 은과 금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경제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건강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가정과 자녀와 그 손주에 관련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하고 많은 것으로 우리는 나의 빈잔을 계속해서 채워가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것들이 절대 나쁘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반드시 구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시는데요. 은과 금으로는 절대 완전 수 100을 만들 수